자, 이 문제는 학생들이 좀 실수를 많이 하는 문제야. 여기에 뭐가 있다? 마이너스가 있고, 그리고 뭐야? 지금 분수지, 분수. 자, 이렇게 마이너스를 갖고 있고 분수가 있는 문제를 그냥 이렇게 딱 풀이를 정리화시켜 버리면 돼. 제일 처음에 3과 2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니? 6이잖아, 6. 그러면 6분의 해가지고 쭉 길게 이렇게 써줘. 그러면 여기에 6이 되려면 얼마를 곱해야 된다? 여기는 2를 곱해야 되겠지? 그지? 곱하기 2. 여기는 뭘 곱해야 된다? 3을 곱하는데 반드시 요 마이너스를 기억을 해야 돼, 문제 풀 때. 알겠지? 조립 풀면 그냥 단순 계산밖에 안 돼. 2에 뭐가 된다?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마이너스 3이다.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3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지. 자, 항상 요 마이너스가 있으면 긴장을 해야 돼. 긴장을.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6분의 쭉 쓰고, 자, 어떻게 돼? 4x제곱, 자, 마이너스 얼마? 10x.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8. 마이너스 3을 곱한다. 마이너스 3을. 알겠지? 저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마이너스 3 곱하기 x제곱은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x는 플러스 9x, 마이너스 3 곱하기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 이래버리면 된단 말이야. 이래버리면. 자, 그래서 이거 풀면 어떻게 된다? 6분의 이제 동류항끼리 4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9x는 마이너스 1x, 1은 생략하지. 플러스 8 마이너스 3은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답은 몇 번이 된다? 답은 2번이 됩니다.